안녕하세요. 준서할머니입니다. 지난 겨울에 슈퍼마켓에 갔다가 대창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맛있게 볶아 먹고는 자다가 갑자기 복통과 토사가 나서 수차례 화장실을 들락거렸습니다. 참을 수 없을 만큼 힘들어서 병원 응급실로 가려다가 갑자기 감자를 강판에 갈아 죽을 쏘 먹으면 낫는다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얘기만 듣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마침 집에 감자가 있어서 2개 갈아서 물을 넉넉히 붓고 소금은 전혀 넣지 않고 죽을 쑥어서 3번에 나누어서 먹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죽을 먹자마자 복통도 설사도 모두 멎어서 병원에 가지 않고 나았습니다. 기억해 두셨다가 위급할 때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